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라미쌤이에요. 오늘은 체어 시퀀스 가지고 왔어요. 밴드로 색다른 수업 진행해 볼게요. 페달 사이에 밴드를 끼워서 손등에 감을 거예요. 오른발 뒤로 런지 준비. 마시고 앉으며 팔꿈치 몸통 쪽으로 당길 거예요. 내쉬면서 up. 왼쪽 무릎이 발끝 넘지 않아요. 밴드는 근력에 맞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홀드한 상태로 팔만 조금 더 운동해 볼게요. 힘들어 하시면 오른 무릎은 매트에 살짝 내려놓고 진행합니다. 내쉬면서 몸통 쪽으로 당겨오고 마시고 풀었다가 내쉬며 당겨올 거예요. 반대쪽도 진행해 볼게요. 마시며 런지로 내려가서 팔꿈치를 몸통 뒤쪽으로 당겨올 거예요. 마시고 당겨왔다가 내쉬며 up. 홀드한 상태로 불태워 볼게요. 모든 횟수는 강사님 재량에 따라 진행해 주실 거예요. 런지로 앉아서 로테이션까지 진행해 볼 거예요. 마시고 앉았다가 왼손 당겨오며 흉추 회전. 왼팔은 앞으로 조금 더 밀어서 회전을 도와줄 수 있도록 합니다. 왼쪽 허벅지 불타오르는 거 느끼실 거예요. 반대쪽도 가볼까요? 런지로 내려오며 흉추 로테이션. 왼발 너무 힘들면 매트에 무릎 터치까지는 허용해주세요. 힘들었던 소중한 내 다리 탈탈 털며 호흡 정리할게요. 이제 밴드를 삼분의 일 지점에서 묶어줄 거예요. 왼쪽 아치에 끼워서 준비. 상체 숙여 시트 위에 두고 왼발은 골반 높이까지만 들어볼 거예요. 허리 무너지지 않게 배꼽은 등으로 붙여두고 골반은 기울어지지 않게 정면 유지. 마시며 무릎을 배꼽으로 당겨오고 뻗을 때 허벅지 길어지게 뻗어주세요. 양쪽 어깨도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신경 써줍니다.
마지막에 반대손 뻗어서 홀드. 일 초, 이 초, 삼 초. 반대쪽으로 밴드 바꿔 끼워서 진행해 볼게요. 밴드 탄성 때문에 엉덩이 자극 제대로 올 거예요. 오른쪽 둔근에 수축이 일어났는지 본인만 알 수 있으면 되니까 너무 높이 들지 마세요. 마시며 무릎 접어 가지고 왔다가 내쉬며 허벅지 길게 뻗어내세요. 양손은 가볍게 올린 상태, 왼발에 무게중심 두세요. 마지막엔 홀드 일 초, 이 초, 삼 초. 오늘도 고생하셨어요.